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홍이로그의 홍이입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면 동생한테 바이크를 선물을 해줄 거예요. 서프라이즈로 바이크를 선물을 해줄 건데 그 바이크 상태가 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게 이제 손을 보고 정비를 하고 어느 정도 그냥 커스텀 한 후에 이제 선물을 해주려고 하는데, 그러기 위해서 지금 바이크를 업어 왔습니다. 현재 그 지하 주차장에 곱게 주차되어 있습니다. 지금 퇴근하자마자 이제 부랴부랴 짐 싸가지고 바로 그 바이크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어떤 바이크냐면 그 데이스타 일이오예요. 네, 데이스타 일이오고 그냥 간단하게 시운전을 했을 때는 몰랐는데 정비를 해보니 이제 클러치 디스크가 나가고 뭐 이것저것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아 뭐 그런 것도 정비도 하고 뭐 해야 되는데, 일단 뭐 연식이 오래되기도 했고 그만큼 저렴하게 업어오기도 했습니다. 정비는 지금 <laughs> 센터에서 해야 될 거는 센터에다가 맡기고 음, 직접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해 가면서 좀 예산을 맞춰보려고 합니다. 그 동생이 일단 <laughs> 데이스타 일이오나 미라주 이오공 뭐 이런 디자인을 상당히 좋아해요. 그 전에 타던 트로이는 어, 오래 탔는데 그 트로이가 좀 수리비가 발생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 수리비를 수리비를 감당을 못해서 그냥 그 상태로 타고 다니다가 한번 위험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. 앞쇼바가 누유가 있었는데 그거를 아는 상태에서 계속 탔다가 프론트 디스크 쪽이 젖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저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킬로미터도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십 킬로미터쯤 됐다고는 했는데 뭐 아무튼 그 정도 속도에서 브레이크가 안 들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위험하다, 그런 것들을 이제 동호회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, 이 동생 진짜 착하고 활동도 열심히 하는 동호회 동생인데 그렇게 위험하게 타고 다니는 모습이 보기 안 좋다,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돈을 걷자, 한 사람 한 사람 뭐 돈을 걷어서 돈을 마련을 했고 이제 그걸로 바이크를 업어오게 된 거죠. 데이스타 일이오를 전에 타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네, 되게 이쁘게 꾸미고 타던 친구였고 직접 자가정비도 해가면서 탔던 친구였기 때문에 데이스타 일이오를 정비하는데 나름 이렇게 자부심도 있고 실제로도 잘해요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튜닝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할 예정인데, 아 이게 어떻게 바뀌게 될지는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튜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
왜?
네 개가 빠졌는데 이거 안 돼. 이런 거 디스크 같은 거는 볼트에 항상 본드 발라서 붙이거든.
아, 록타이트?
어,
그 록타이트 지금 발라져 있는 상태야?
그치. 이것도 다 발라져 있는 거 망치로 뚫어가면서 뗐는데 이 두 개는 못 뺐어. 이 나갔어.
아, 야마 났어?